아, 빡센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요. 오늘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저는 이 그 자카르타에서 굉장히 그 이름이 있는 이 로스팅된 딱 제가 이 촉으로 느끼는 에스프레소 샷 하는 커피숍에 지금 왔습니다. 아, 정말 딱 봐도 정말 제대로 차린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커피의 냄새가 너무 좋고요. 제가 이제 아이스 카페라테를 시켰는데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게 제가 그 일본에서 먹었던 아이스 카페라테 아이스 커피 중에서 제일 그 감명 깊었던 거는 얼음에다가 아이스 커피를 뽑아서 커피의 향을 그대로 담근 다음에 이 밀크, 신선한 fresh milk를 pour하는 이렇게 정말 그 도쿄에서 제가 먹었던 커피 중에 가장 impress했던, 야, 저런 서비스를 내가 커피숍을 하면 해야 되겠다 이런 그 커피가 있었는데 오늘 제가 이곳에서 아이스 카페라테에 extra shot 추가로 해서 이렇게, 아, 따뜻합니다. 지금 이 에스프레소 따뜻한데 이게 double shot이거든요. 아, 보통 이게 이렇게 pour해서 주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스 카페라테 원래 이 아이스가 들어간 밀크에 실제 이 에스프레소를 직접 착즙한 거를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pour해서, 오, 이 정말 이거는 여기 이름이요, 선지 아세요? Toby's Estate Coffee Roaster. 이야, 정말 제가 이 보통 이제 그 인도네시아도 커피 잘하는 데가 참 많은데 깜짝 놀라서 제가 좀 이제 pour하다 좀 흘렸는데 한번 닦을게요. 와, 이게 정말 그 이게 wow, 이게 그 아이스 라떼는 이 섞여지는 이 보시죠, 지금 퍼지고 있죠. 이 커피가 밀크와 딱 퍼지는 그 조화로운, wow, wow, 이게 농도의 맛이거든요. 이걸 이제 다 섞어주면 실은 맛은 없어요. 이 믹스된 맛으로 먹는 건데, wow. 이 만약에 제가 여기다 extra shot을 더 원하면 그러면 여기 엑스트라를 또, 그걸 제가 이제 에스프레소 샷을 같이 하는데 이게 탄산을 시켰거든요.
이 옛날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보람찬 하루해를 끝내고 나면 이런 게 있는데. Can I order one more espresso?
One more, one shot or two shot?
Yeah.
Just one.
Two shot? One? Just one? What's okay?
Just one.
Just okay?
Iya.
Okay, satu.
Satu ya.
Satu lagi.
Satu lagi, baik, ditunggu.
Thank you very much. <laughs> Two shot lighting 너무 strong하다고 one shot만 내라고. 으아. 그럼 total 3shot을 넣어서 저 원래 이제 4shot까지도 먹거든요. 오늘 하루가 보람찼습니다. 오늘 정말 그 빡시게 일했고요. 성과가 있었습니다. 너무 기뻐요, 실은. 일하러 온 보람도 있고. 그래서 지금 앉아가지고 혼자 숙소에 들어가기 싫어서 카페에 앉아서 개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단히 뭐 하나 먹고 들어가려고. 자카르타의 밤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더웠던 하루였는데 보람이 있어요. 삶의 낙입니다. 일하는 사람이 즐거움이죠. 장미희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생각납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자카르타의 아름다운 밤입니다. 여러분, 좋은 꿈 꾸세요.